김헌동 경제정의 실천시민연합 경실련 부동산 건설개혁본부장이 월세 전환에 따라 전세 물량이 감소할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사일 주장했다. 그러면서 윤희숙 미래통합당 의원의 부동산 오 분 연설은 말도 안 되는 얘기라고 혹평했다. 씨비에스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에 출연해서다. 김 본부장은 갭투자로 다주택을 보유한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전세 물량이 줄어들 수 없다고 말했다. 목돈을 내주고 월세로 전환할 만큼 여력 있는 사람이 많지 않다는 것이다. 그는 돈이 백억 정도 있는 사람이 집 열 채를 갖고 있으면 전세를 놓을 필요가 없고 지금도 월세를 받고 있다며 하지만 돈이 십에서 이십억밖에 없는데 집이 열 채면 전세를 놓을 수밖에 없다고 말했다. 전세 기간인 사 년 안에 엄청난 돈이 조달되거나 소득이 생기지 않는다면 전세를 유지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다. 그러면서 경제 전문가라는 사람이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했는데 박수를 치느냐고 윤희숙 의원의 연설을 비판했다. 윤 의원은 지난달 삼십 일 임대차 삼 법 처리 직전 국회 본회의 단상에 올라 전세 소멸을 초래해 전세 대란이 온다며 임대차 삼 법을 조목조목 비판했다. 그의 연설엔 레전드, 사이다라는 찬사가 이어졌다. 김 본부장은 전세 제도가 유지될 것이라는 전제로 세입자가 전세 보증금을 온전하게 돌려받을 수 있도록 하는 제도적 장치가 필요하다고 강조했다. 집주인에게 무슨 일이 생겨도 보험회사 등으로부터 백 퍼센트 안전하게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있는 보증금 의무 보증 제도를 도입해야 한다는 것이다. 한편 그는 집값이 한국감정원 통계로 십일 퍼센트 정도 올랐다는 김현미 국토교통부 장관의 발언도 재차 비판했다. 경실련은 지난 유월 케이비주택가격 등을 토대로 문재인 정부 들어 서울 아파트값이 오십이 퍼센트 상승했다는 분석 결과를 발표했다. 이에 대해 김 본부장은 경실련은 청와대 참모가 가진 아파트, 국회의원이 보유한 아파트 등을 실제로 가격 조사를 해서 오십이 퍼센트라고 발표했는데 김현미 장관은 상승률만 말씀하시면서 어느 아파트가 십일 퍼센트 올랐느냐고 물으면 대답을 못한다고 말했다. 이어 김 장관이 언급한 감정원 데이터를 보여달라고 했더니 비밀이라 못 준다고 한다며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고 비판했다.